아는 만큼 보이는 농지 이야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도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주제인데요. 주말체험영농과 농지 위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주말체험영농의 법적 정의입니다. 법 제2조 제8호에는 농업인이 아닌 개인이 주말 등을 이용하여 취미생활이나 여가활동으로 농작물을 경작하거나 다년생식물을 재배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. 주말체험영농을 위한 농지 취득 및 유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요. 2. 세대별 합산면적이 1,000㎡미만 이어야 하며 개인만 취득 가능합니다. 2. 주말체험영농 농지는 타인에게 임대하거나 사용대차할 수 없습니다. 3. 주말체험영농 농지는 비사업용 토지로 분류되어 재촌자경을 해야만 사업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. 4. 정당한 사유 없이 농사를 짓지 않으면 농지처분 대상이 되고요. 5. 본인이나 가족들이 농작업의 3분의 1 이상 또는 연간 30일 이상 노동력을 투입해야 합니다. 6. 취득 시기와 관계없이 농지 전용 신청을 할 수 있으며 7. 취득 시 불법 농지이면 농지로 원상복구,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신청하거나 원상복구 계획서를 첨부하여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신청을 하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다음은 주말체험영농 농지 취득 시 꼭 알고 계셔야 할 점을 정리했습니다. 2. 주말체험영농계획서 작성이 필요하고요. 2. 주말체험영농을 위해서는 반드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아야 합니다. 3. 장기특별공제 혜택은 기존대로 받을 수 있네요. 4. 법 개정에 따라 주말체험영농 농지는 비사업용 토지로 분류되어 중과 대상이 됩니다. 5. 농업진흥지역 내 주말체험영농을 위한 농지 취득은 불가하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법 제2조 제6호에서 위탁경영이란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 농지 소유자가 타인에게 일정한 보수를 지급하기로 약정하고 농작업의 전부 또는 일부를 위탁하여 행하는 농업경영을 말한다. 법 제9조를 살펴보면 농지 소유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외에는 소유 농지를 위탁 경영할 수 없다. 2. 병역법에 따라 징집 또는 소집된 경우. 2. 3개월 이상 국외 여행 중인 경우. 3. 농업법인이 청산 중인 경우. 4. 질병, 취학, 선거에 따른 공직 취임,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자경할 수 없는 경우. 5. 제17조에 따른 농지 이용 증진 사업 시행계획에 따라 위탁 경영한 경우.
6. 농업인이 자기 노동력이 부족하여 농작업의 일부를 위탁하는 경우. 위 6가지 외에는 위탁 경영을 할 수 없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법 제9조 제4호에서 그 밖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대해 살펴보면요. 1. 부상으로 3월 이상의 치료가 필요한 경우. 2. 교도소, 구치소 또는 보호감호시설에 수용 중인 경우. 3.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6개월 미만인 경우를 말합니다. 농지 위탁을 할 때는 어디에 해야 하는 걸까요? 농지법 제23조 제1항 6호에는 농지법 제6조 1항에 따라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하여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농지법 제23조 제1항 6호 내용을 살펴보면 법 제6조 1항에 따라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나 그 밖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에게 위탁하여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고 있습니다. 농지법 제6조 1항에서는 농지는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거나 이용할 자가 아니면 소유하지 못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농지의 위탁은 한국농어촌공사나 그 밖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, 즉 대리경작자에게 위탁 경영할 수 있는 것이죠. 다음에서 설명하는 5가지는 농지 위탁에서 제외되는 농지들입니다. 2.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36조에 따른 주거지역상 업지역, 공업지역 안의 농지. 2. 각종 개별법에 의한 개발계획구역 및 예정지역 내의 농지. 3. 1000제곱미터 미만의 소규모 농지, 즉 약 300평 미만의 농지는 위탁에서 제외되며 공동명의 시 각자 1000제곱미터가 넘어야 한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 되겠죠. 4. 주말체험영농 목적으로 취득한 농지. 5. 시장, 군수 또는 구청장으로부터 농지처분 의무 통지를 받은 농지 등은 농지 위탁농지에서 제외됩니다.